날아다니는 밤에 깎아주고 탱크 한 그렇지.
안녕하세요, 민찬입니다. 오늘 한번 신용티비님과 함께 도망가 친구들 개인전 한, 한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속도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물길에서만 센 녀석인데.
신용티비 잠깐만요.
음.
신용티비 지금 핸드폰이 꺼져가지고 다시 켜는 중입니다.
방, 방 만들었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방 만들었어. 방 만들었어.
신용티비, 민찬티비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들어와.
여러분, 다음에는요.
잠깐만, 나 캐릭터.
잠깐만요. 아, 여러분 다음에는요, 이 민찬티비 여러분들이 밑에 댓글을 캐릭터를, 캐릭터를 어떤 걸로 하면 좋을지 말해주세요. 그럼 이 민찬티비가요, 그 캐릭터를 골라서 해주, 할 겁니다, 아마.
한 판? 빨리 들어와.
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양해.
신용 빨리 들어오세요.
아, 몰라요. 아, 됐어, 됐어. 들어간다요.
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신용티비, 민찬티비 구독 한 번씩 꾹꾹. 신용티비예요. 무서운 것도 많이 있고 재미있는 것도 많이 있고 영화도 있고 한번 놀러와서 봐보세요. 영화는 감동적이고
나 오늘 나이트 뽑았어.
무서운 이야기는 아주 무섭죠.
야, 나 갖고 싶은 나이트 획득함.
그리고 제 아래 링크를 보시면은 민찬티비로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봐보세요. 자, 저 들어갑니다. 민찬티비.
응.
서버 연결 중이라네. 됐죠, 됐죠. 연결됐대요. 한번 let's go, let's go.
그거 했어.
크크 크크 아다. Let's go, let's go.
어.
난 역시 이거!
난 역시 이거!
역시 난 역시 이거!
아, 난 역시 이거!
난 역시 이거!
아!
전혀. 민찬님, 민찬티비님 저 잡지 말아주세요.
니 어디 있는데?
초보인 거 아시잖아요. 시청자들 있는데 저 잡으실 거예요?
너 렉 걸렸어, 임마.
어디로 걸렸어요?
상자가 안 열려.
시청자들 있는데 저 안 잡으실 거죠? 어!
이제 렉 걸렸다.
시청자들 있는데 저, 저 잡으시면 안 되죠. 그러니까.
나 술래 아닌데?
님 술래 맞는데요?
님 술래인데요?
님 술래인데요?
님 술래인데요?
님 술래인데요?
왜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뭐예요?
님 술래신데요?
내가 술래예요?
갑자기 핸드폰이 들어왔는데요?
이상하네. 아, 니, 니, 니가 하면 오리나 나와요.
님가봐.
난 니 죽었는데?
난 네가 죽었는데? 어, 나 렉 걸렸어. 니 죽, 니 죽었다고 나오는데?
자?
어.
난 내가 아직 살아있다 나오는데?
망했다! 와!
어, 니, 니도 걔한테 찍히고 있었어?
어.
하던데.
야, 우리 각자 핸드폰이 다른가 봐. 핸드폰이 다 이상해. 야! 스피드 파워.
이야, 자.
아, 큰일병. 죄송합니다. 전 이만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일병님. 큰일병 안녕.
아, 민철이랑 저랑 이제 엇갈렸나봐요. 서로, 서로, 서로 오래 만나봐요. 가끔씩 이럴 때 있거든요.
도망가, 도망가, 친, 친구들.
예전에도 민철이랑 저랑 같이 할 때 가끔씩 이래야 손을 많이 봤거든요.
도망가, 친구. 도망가, 친구야. 날 잡지 말고 닌 도망가. 날 잡지 말고 도망가라고. 도망가. 미안해. 안 돼.
이상하네요. 전 지금 제가 이기고 있어요.
안 돼. 신용 유튜브 지금 모르겠네요. 신용 유튜브 보면 알, 알게 될 거예요. 넌 죽었어, 이 대머리 빡빡아.
다다다다다다다.
나이스, 시루케보. 나이스, 나이스, 속도 조절, 나이스, 속도 조절 캐리. 나이트 빛의 창을 맞아라.
저는 이기고 있어.
바이. 승리했습니다.
잠깐만요. 저는 아직 몰라요. 그럼.
아, 안타깝게. 응, 구백구십구 원, 일 원만 더 차면 되는데. 그럼, 이만. 뿅, 신용 유튜브, 신용티비, 민찬티비 구독 많이, 구독 많이 해주세요. 그럼 안녕.